자, 꿀벌 아빠, 아,
반갑습니다. 네, 꿀벌 아빠 곰돌이.
네, 반갑습니다. 아, 저도 이제 꿀벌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오늘 질문을 좀 드려보려고 그러는데,
아, 네. 꿀
제대로 꿀을 따기 위해서는 한 몇 년 고생해야 될까요?
한 5년 정도는 하셔야 돼요.
5년 정도는 해야 될까요?
그래야 조금 알죠.
네.
그리고 또 이게 이제 배운다는 거는 배운다는 게 아니라 이제 같이 알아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경험자가 있으니까 실패를 그만큼 안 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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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배우는 사람 중에서 포기하는 사람이 몇 프로 많이 있을까요?
거의 많아요.
아, 뭐, 좀 난이도가 좀 어렵습니까?
이게 수익이 안 나오잖아요, 맨 처음에는.
음. 아, 아,
또 자기가 열심히 열정은 있어요. 그래갖고 맨 처음에는 한 1, 2년간들 해요.
아, 아,
하는데 수입이 안 나오죠. 또 수입이 나와도 이거 할 수를 몰라.
아, 아, 팔 줄도 모르고, 판매처가 힘들고,
그러다 보면 이거는 제가 이제 이 쉽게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저랑 5명이 시작을 했는데 4명이 포기를 했어요.
음, 아, 와, 대단한 집념이 있어야 되네.
그러니까 이 젊은 애들도 포기하더라고. 돈이 이게 경제적인 거구나.
돈이 안 되니까.
그리고 원래 농사는 처음부터 돈 버는 건 없어요.
음, 그렇지요.
근데 이 과정이 있어요. 그 실패와 성공 이런 게 교차 막 이제 매년 하다가 보면 나중에는 성취가 되는 건데, 뭐 지금 나도 맨 처음에 이 5통 사서 3통 죽였어요.
그게 어떤 점이 제일 어려울까요? 음, 애로사항이, 음, 아, 세통을 처음에
얼마나 허무해. 근데 그건 둘째치고 내가 그때 몇 년 전에 병이 돌아갖고 100통을 다 죽였어요.
늘어야 되는데, 음,
다.
음,
그때 나 그때 안 하려고 했어요, 이거. 그때. 안 하려고 그러는데 경상북도에 있는 그분이 나한테 전화가 와서
1,000만 원 날라갔네요?
1,000만 원이 뭐예요?
100통인데.
2천 이상이지.
아, 2천인가요?
그럼 또 벌 그날 그 벌값만 그렇지.
아, 제가 계산이 안 되네.
그러니까 그래갖고
2천 날라가면 허무하겠네.
그러니까 아유 뭐 허무하죠, 황당하지. 내가 몇 년 동안 저기 한 건데 병에, 예, 한 방에 한 해 겨울 뭐
아니, 왜 그냥 한 번에 싹쓸이? 아니, 토종 아니고 양벌도 그런 병이 있어요?
벌은 집단 생활이라. 예.
아니, 토종이 만약에 병에 걸리면 양벌도 옮길 수 있어요?
아니 이 벌은 그 집단 생활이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게 우리 그때 이제 많이 전염병 지금도 많이 벌들이 생활이 안 좋아요, 사실.
네. 아, 아, 그럼 벌에 취약한 바이러스 그 전염병이 몇 가지 있어요?
그러면 예. 그래갖고
뭐가 있어요?
벌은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을 잘 따라야 돼요.
응.
원칙만 지키면 돼요. 원칙.
아, 방제하는 것도 때에 따라서 잘해주고, 진드기 방제.
예, 예, 예. 예. 그거예요. 찐디기가 가장 기본적인 건데 그것만 잘하면 돼요.
아,
근데 건방 떨어서 그래요, 나도.
아,
그때 이제 딱 늘어나갖고 이제 부자다 마음은 뿌듯하잖아요.
음. 아, 부자, 이제 나 이제 꿀 딴다. 어,
그래갖고 야, 이제 부자 되는 거다 생각을 했는데 건방 그 방제 이런 거를 제대로 못한 거죠.
예. 소홀히, 저절로 이게 애들이 잘 클 줄 알고.
그렇죠. 그래서 싹 죽였는데 그래갖고 이제 얼마나 황당해요.
예. 아, 너무나 실망했겠네요. 아, 그때 만났으면
그러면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또 주변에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일을 하면서 이번에는 이거 좀 저게니까 저렴하니까 저렴하게 내가 줄 테니까 갖다가 팔아 그래갖고 그때 60평인가 또 샀어요.
위로를 좀 했을 텐데. 네. 네.
그거를 또 안 하려고 그러는데 집사람한테 상의를 했더니 사야지 어떻게 해야지 <laughs> 그러더라고. 또 그러면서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또 돈을 대준 거예요, 집사람이.
아,
예?
그래요.
그래갖고 용기를 얻어서 한 거예요.
재산권이 부인에게 있나요? 경제권이?
아, 원래 수입이 없었으니까 그때는.
예.
그렇게 해서 해갖고 오늘날 여기까지 왔는데 이 농사는
지금 몇 년째죠?
지금 11년째죠. 벌 한 지가 12년 돼가는 건데, 예, 이제 경제적으로 이 한 거는 한 6년?
아, 벌한 지가 11년 되셨어요? 12년 되셨어요? 아, 아까 박사님. 근데,
5, 6년 정도 된 거죠.
그 전에는 여러 가지, 병원에 있었고,
병원에 있었죠. 병원에 있으면서 배운 거죠.
실질적으로 이걸 경영한 거는 한 6년.
예, 6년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농사는 되게 겸손해야 돼. 특히 이 꿀벌은 특히 겸손해야지 건방 떨고 그러면
그렇죠. 자연은 우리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세계예요. 그래서
그래서 항상 지금 나도 지금 규모가 굉장히 크지만 늘 불안해요.
네.
쟤들이 한 올해는 한 270, 80통 해놨는데 이제 내년 봄에 가봐야죠, 걔들이.
지금 몇 통이나 하고 계세요? 네. 겨울에 많이 죽는다면서요?
그렇죠. 걔네들 이제 그때 가봐야 그걸로 아는 거죠. 근데 불안하죠.
늘릴까 말까.
이게 이제 내년 가을까지 가요. 이게.
아,
내년에 이맘때 또 다시 이제 분봉을 하고 그러는 거죠.
음. 아, 참 옆에서 좀 들어봤는데 정말 세상에 쉬운 일은 참 없는 것 같아요. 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알아서 벌들이 다 물어다 줄 것 같은데 많은 그 과정과 역경을 이렇게 겪어왔네요. 아, 예.
이게 그렇죠.
자, 오늘 또 명절 미팅이니까 그럼 앞으로의 이제 우리가 여기도 이제 액티브 시니어를 이제 인생에 접어들었는데 우리 액티브 시니어 6090 나눔 프로젝트에 동수한 만큼 정말 멋진 액티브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정태구 우리 촌장님의 앞으로의 그 꿈에 대해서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저는 제 꿈은
뭘, 이거 저거예요?
네.
이거 저기?
한 커다란
또 왜, 또.
네.
우리 그 양봉 쪽은 이 지금 밀원수걸랑이에요.
음.
중요한 거는.
음.
근데 보면 이 자체적으로 이렇게 밀원수를 개발한 곳은 하나도 없어요.
음.
다 기존에 있는 거 옛날부터 내려온 거를 그냥 거기서 그냥 그
밀월수.
원.
밀원수.
예.
그게 이제 그 꿀들이 좋아하는 나무들을 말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거를 이용만 했는데 앞으로는 이제 이 큰 한 10만 평 정도의 그 땅을 사서 한 5, 6만 평이라는 거는 그 밀원수를 만들어야 돼요.
벌들이 좋아하는. 음. 음.
자체적으로 직접으로.
아, 10년을 보고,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나만의 그 꿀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음. 음.
지금은 이제 그냥 이 남이 거, 그냥 자연 그대로 이용을 하는 건데 이거는 앞으로 발전이 없죠.
음. 아, 그래서 이제 정태구 촌장님께서는 이제, 좀 여력이 되면은 큰 부지를 10만 평 이상의 구지를 구입해서 아까
밀원.
밀원수, 꿀들이 좋아하는 독특한 그 나무 수종을 개발하고 그걸 심어서, 예, 나무 이름을 쓴 꿀벌도 좋겠네요.
예, 예. 나무. 그렇지.
그죠? 그런 독특한, 경쟁력 있는, 꿀벌을 좀 하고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서 뭐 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저는 크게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뿐이 아닌 나중에 어차피 저는 이제 그쪽에다가 요양원, 저는 사회복지사니까 그러니까 요양원도 그쪽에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뭐라 그러지?
사회복지사니까, 예. 만들고,
이 체험학습장이라든가 이런 것도 하고 그런, 예, 예.
예. 관광농원 체험학습장, 예.
그러한 거를 공원 같은 거를 많이 만들어서 이 사회에 이제 환원 이런 쪽으로 해야죠.
연아 선생님이세요?
예. 예, 맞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연아 선생님.
자, 우리 곰돌이 촌장님은 그런 미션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정말 꿀은, 꿀이 없으면 지구가,
밥 좀 점심 좀 어떻게 치워주세요. 네.
꿀벌이 없으면
안 치워줄 거예요?
꿀벌이 없으면 지구가
지구가 4년 안에 없어진다고 합니다.
없어지죠.
감사합니다.
아, 그 정도의 그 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예.
예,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자, 오늘 또 같이 한 우리 오세기 전도자님께서 우리 정태구 촌장님의 미래에 대한 꿈을 같이 들었고, 아, 정말 신의의 시대에 멋진 꿈을 들어봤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오세기 촌장님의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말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말은 칭찬입니다. 우리 정태구 촌장님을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자, 엔딩 샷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삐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예.